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렌즈 리뷰를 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렌즈베리의 렌즈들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총 두 가지 제품인데 똑같은 브라운 색상이더라도 느낌이 좀 다른 애들을 들고 왔어요. 베리톡 선셋 브라운, 캐치 브라운 이 두 가지 제품의 리뷰를 시작할게요. 렌즈베리 캐치 브라운 도수 여부는 마이너스 800디옵터까지, 그래픽 직경은 미디움 사이즈 렌즈로 13.4, 3개월 권장 착용으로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렌즈베리 캐치 브라운 렌즈는 발색력이 아주 또렷한 3컬러 브라운 렌즈로 그래픽 직경이 13.4지만 바깥 서클 라인이 아주 또렷한 렌즈이기 때문에 착용 시 렌즈가 작다는 느낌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렌즈베리 베리톡 선셋 브라운 도수 여부는 마이너스 800디옵터까지, 그래픽 직경은 스몰 사이즈 렌즈로 13, 한 달 권장 착용으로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베리톡 선셋 브라운 렌즈는 전체적으로 붉은기가 전혀 없는 그윽한 애쉬 브라운 베이스에 안쪽으로는 좀 더 밝은 그래픽이 들어있기 때문에 착용 시 눈이 굉장히 초롱초롱해 보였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캐치 브라운과 선셋 브라운 렌즈를 한쪽씩 착용해봤습니다. 선명하면서 밝은 3컬러 렌즈를 원하신다면 캐치 브라운, 그윽하면서 또렷한 혼혈 렌즈를 원하신다면 선셋 브라운 렌즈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려요.